몰 관련 세 번째 문제입니다. 표는 0도씨 1기압에서 기체 ABC에 대한 자료입니다. ABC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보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런 문제 유형은 많이 출제되고요. 그리고 과거에 수능에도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먼저 지문을 읽기 전에 문제를 해석하는 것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문제를 푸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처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몰에 대한 힌트를 세 가지 드렸습니다. 이미 여러분들 알고 있죠, 그죠? 자, 이것들은 여러분들 당연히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 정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시고요. 자, 뭐부터 구하면 쉽게 풀릴까요? 예, 몰부터 구하면 쉽게 풀립니다. 이렇게 표를 더 연장시켜서 몰 값을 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매우 쉽게 풀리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A의 몰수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자, 한번 여러분들이 구해보세요. 5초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네, A의 몰수는요. 자, 부피가 있겠죠? 부피 22.4리터가 1몰 부피입니다. 그러면 5.6리터가 있으면 얼마일까요? 네, 그렇죠. 4분의 1몰이 됩니다. 구했나요? 자, 두 번째 B의 몰도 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구해보세요. 5초 드리겠습니다. 네, 구했죠? 자, 동일한 방법으로 22.4리터가 있을 때 1몰일 때 절반인 11.2리터가 있네요. 그러면 2분의 1몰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C의 몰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C는 부피가 없어요. 어떡하죠? 부피가 없으면 몰을 구할 수 없을까요? 그렇지 않죠. 여기 보면 분자량분의 질량을 알면 몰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대로 적용해 볼까요? 분자량이 있고요. 질량값도 주어져 있습니다. 그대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예, 0.1몰, 10분의 1몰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그러면 각각의 칸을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A부터 할까요? A의 질량은 얼마일까요? 여러분들 한번 구해보세요. 5초 드리겠습니다.
네. 자, A의 질량은요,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분자량분의 질량은 얼마였죠? 예. 몰수가 되죠. 몇 몰이에요? 4분의 1몰입니다. 4분의 1몰인데 분자량 값은 주어져 있고요. 질량 값이 없네요. 자, 그러면 질량 값은 모르고요. 분자량 대신에 뭘 넣으면 될까요? 44 값을 넣어주면 질량 값을 알 수 있네요. 질량이 얼마가 들어가야 값이 4분의 1이 나올까요? 네, 11을 넣으면 되겠네요. 질량은 11이 됩니다. 자, 두 번째 B의 네모칸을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분자량을 묻고 있네요. 분자량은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자, B의 분자량. 동일한 방법으로 구할 수 있겠네요. 자, 2분의 1몰이 되겠고요. 분자량은 모르지만 질량값을 알아요. 8이라는 질량값을 가집니다. 자, 분자량이 얼마 되어야 2분의 1몰이 될까요? 예, 그렇죠. 16 값을 가지면 되겠네요. 분자량은 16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C의 부피는 얼마가 될까요? 자, 여러분들에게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풀어보세요. 풀었나요? 매우 쉽죠? 10분의 1몰이면 1몰 부피가 몇 리터였죠? 22.4리터였어요. 그러면 그렇죠? 0.1몰 부피는 2.24리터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정보를 찾고 난 뒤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량이 가장 작은 기체는 누구일까요? 질량이 가장 작은 기체는 C가 되겠네요. 같은 온도와 압력에서 밀도가 가장 작은 기체. 자, 밀도를 물었네요. 여러분들 밀도가 무엇인지 알죠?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값을 말합니다. 자, 부피분의 질량이고요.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해서 모든 기체들은 종류와 상관없이 같은 부피값을 가지죠. 자, 뭐가 같다고요? 부피가 같다고요. 부피값이 같아요. 같을 때 뭐가 같죠? 입자수가 똑같아요. 입자수가. 이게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겠는데, 자, 이렇게 같은 공간 안에 A, B, C가 있는데 같은 입자수만큼 있어요. 그럼 A는 1g이고요. B는 2g이고요. C는 3g이라는 입자수를, 그러니까 입자수 하나당 질량을 가져요. 근데 이 공간 안에 같은 부피 안에 각각 하나씩만 들어있다고 가정해봐요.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해서 입자수는 동일하게 배치가 되거든요. 자, 그렇게 봤을 때 밀도가 가장 큰 것은 분자량이 큰 녀석이 가장 크겠죠. 그죠? 자, 그렇다는 것은 분자량이 가장 큰 누가 가장 큰 기체는 C가 되겠고요. 가장 작은 기체는 B. 예, 맞네요. 그죠?
같은 온도 압력에서 부피가 가장 큰 기체, 값을 구했네요. 가장 큰 기체는 B가 되겠네요.